안녕하십니까. 부동산티비 호야입니다. 오늘은 앞뒤로 사 차선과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고 접근성 좋고 멋진 땅을 소개하겠습니다. 지도로 보시는 바와 같이 앞쪽은 사 차선이 접해 있고 뒤쪽은 이 차선이 접해 있는 멋진 땅입니다. 땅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으로 건축을 사십 퍼센트 할 수 있는 토지로 식당이나 창고 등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땅입니다. 구미시와 김천시 경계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구미대학교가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장 영상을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현재 복숭아 나무가 식재되어 있고 도로 접근성이 너무 좋은 토지로서 고속도로 접근성도 좋은 토지입니다. 고속도로인 북구미 아이씨와 김천 아이씨와의 거리가 이 킬로미터 이내로 고속도로 접근성도 좋은 위치입니다. 토지 현황입니다. 김천시 아포 송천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삼백십구 점 일 평입니다. 매매 금액은 사억 팔천만 원이고요. 평당 단가로는 백오십만 원입니다. 지역 지구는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고 지목은 답이나 현재 복숭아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인근의 토지로 도로 접한 토지와의 가격을 비교했을 때 평당 오십만 원 싸게 급매로 나온 토지입니다. 땅건 토지 가격 싸게 나온 물건으로 관심 있으신 분 화면 상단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토지, 공장, 상가건물, 빌딩 등 수익형 원룸 건물도 확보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좋은 물건을 찾아다니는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보다 빠른 부동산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나에게 맞는 부동산을 보다 빨리 확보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별도로 찾으시는 건물이나 토지, 공장 등이 있으면 전화 주시면 맞춤으로 찾아드리겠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을 소중하게 여기는 공인중개사 정소장입니다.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